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가 밝았어. 요새 독감 되게 심하잖아요. 여러분들 독감 조심하시고, 엉덩이 주사로 안 끝난대. 혈관 주사를 <laughs> 맞아야 된대. 그러니까 독감 걸리신 분들 빨리빨리 잽싸게 혈관 주사 맞아서 건강관리 하십시오. 자, 그 뭐 있잖아, 띠별 운세 안 올려줬다고 또 나를 이래가지고 내가 또 잽싸게 뽑았어. 근데 나 이제 이거 내가 그 12띠를 어떻게 다 외워, 나이별로 보고 할 거야. 또 보고 한다고 또 무당이 뭘 보고 하냐 또 이러지 말고, 나고 다 못 외우니까. 자, 오늘 첫 번째로 할 띠는 뱀띠. 뱀띠 대해서 얘기할게요. 자, 뱀띠가 89년 30살 있죠? 89년 30살. 자, 근데 내가 여러분 누누이 얘기할게. 또 연월일시 있다 그랬어. 살이 있다 그랬어요. 나는 그냥 띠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여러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큰 틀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30살 뱀띠 남자분들 여자분들 운이 살짝 들어오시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 내가 뭐라 그랬어요? 운이라는 거는 해운년 운세 봐야 되고 또 터에서 받쳐주는 운세 봐야 된다고, 그리고 개인사주 봐야 되는 거고 살 보는 거고 부부이시면 부부궁합 봐야 된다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자, 30살 뱀띠 89년 남녀 모두 운 들어오는 거 맞아요. 그런데 남자분들은 건강관리 하셔야 됩니다. 건강으로 좀 치고 들어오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건강으로 치고 들어오니까 셀이 아파라가 아니라 운동 좀 하시고 술 많이 드시는 분들 술 조금 자제하시고 그러라는 말씀이죠. 자, 여자분들은 자, 구설수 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구설수 조심하시고, 구설수 조심하라는 얘기는 입을 닫고 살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람들 만나서 내가 10마디 할 거 한 7마디 6마디로 줄이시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구설 막으실 수 있는 최대한의 방법이야. 어떻게 살아? 안 만나고 어떻게 살아? 자, 그 다음에 77년 42세 여러분들. 자, 별로 안 좋아. 같은 뱀띠인데 그 42세 이분들은 안 좋아요. 특히 여자분들. 해운연세도 안 받쳐주시고 또 건강이나 구설 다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여자분들 조심해 주시고, 남자분들은 해운여자 받쳐주진 않지만 문서운이 좀 들어오세요. 문서나 승진 이런 거 들어오시니까 그런 기회 있으면 딱 잡으시고. 자, 65년 54세. 자, 그냥 무난합니다.
크게 뭐 나쁘거나 뭐 크게 대운이 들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냥 무난하게 갈 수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 혹시 무슨 투자를 하시거나 내가 뭐 상가를 매입한다 뭐 이런 건 투자건이 들어오실 때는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뱀띠는 제가 분명히 얘기해 드렸어요. 개띠 때 조심하라고. 왜? 충 부딪힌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무리 내 개인적인 사주가 운세가 괜찮다 하더라도 약간 조심해서 가세요. 뱀띠 분들은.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뱀띠 여러분들 2019년도에 삼재 옵니다. 2018년도가 끝나고 2019년도에 삼재가 오는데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죠? 해가 딱 바뀌어가지고 운세가 딱 바뀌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상달하고 동지섣달이 시작하면 그 다음 해운년 운세하고 이렇게 겹치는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뱀띠 분들, 뱀띠 닭 소띠 2019년도 삼재 들어오니까 2018년도 하반기에 삼재 준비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번엔 쥐띠 1984년생들 35살이죠. 자, 남자분들은 문제 없어요. 남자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자분들은 자, 이사 못 가시는 태신방이세요. 그러니까 이사나 뭐 내가 뭐 사무실 이전이나 이런 거 계획 있으시면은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업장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안에 뭐 인테리어를 바꾼다던가 이런 것도 자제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내가 있는 그 내 터 있잖아. 내 터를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옮기지도 말고 건들지도 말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있는 그 터 그거를 그냥 유지하시라는 거예요. 35세 여자분들이에요. 자, 72년 47. 여자분들은 대운 들으셨습니다. 47 여자분들 대운 들으셨어요. 해운연수도 왕창 받쳐주고 터주도 왕창 받쳐주는 대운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대운은 준비된 자가 찾아먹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준비하셔서 대비하셔서 대운 찾아 먹으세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니까 대운이 들면은 뭐 확 뭐가 이렇게 달라지는 줄 알아. 아니거든. 대운이 들어올 그 시점에 내 운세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밑바닥에 있느냐, 중간에 있느냐, 내 기본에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내가 대운이 들어왔을 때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저기 밑바닥에 있으면 대운이 들어와서 아무리 끌어올려도 평균 미달인데 좋겠냐고요. 본인이 좋다는 걸 느끼겠냐고요. 그 준비하라는 건 뭐예요? 내 운을 기본에 갖다 놓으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대운이 들어오면 그 기본 평균을 넘어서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느낀단 말이에요. 아, 뭔가 편안하구나. 뭔가 좋구나. 이런 걸 느낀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남자분들은 그냥 보통이에요. 보통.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60년생 59세들. 60년생 59년들. 자, 그냥 남자분들은 아홉수가 들어오죠. 아홉수에 성주운이 같이 들어오죠. 그런데 성주운이라는 거는 사업하시는 분들, 또 장사하시는 분들, 성주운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 영업적으로 사업적으로 운이 들어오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아홉수라는 운이 안 좋은 운이 같이 들어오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성주하고 아홉수하고 싸워. 파이트해갖고 누가 이길지는 몰라요. 성주가 이길지 아홉수가 이길지 그거는 모르는 거야. 그래서 우리 옛날에 우리 그 시절에 아들만 이렇게 하던 그 시절에 여자가 첫대 받던 그 시절에 아유 진짜 또 올라오네. 근데 그때는 이제 우리 엄마들이 막 우리들 또 장남 그 했던 그 시절에 성주운이 아홉수인데 성주운이 들어오면 어머님들이 성주단지를 받아주고 막 성주운을 세워줬단 말이에요. 아홉수를 죽여서. 그래서 운이 더 살아라. 나쁜 운은 죽고 좋은 운은 살아라. 그렇게 해서 성주운을 해줬단 말이야. 그러면 60년생 59세 남자분들은 해운년 운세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런데 거기에 또 아홉수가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성주운하고 2대1로 싸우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성주가 질 가능성이 좀 있겠죠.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여자분들은 괜찮습니다. 무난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